여기 왜 오셨어요?
왜 왜? 아 이번 주 마사지가 여기 한번 갔다 오라 해가지고 여기 있는가 싶어 찾으러 왔습니다.
아, 여기 어디인가요, 신부님 여기는?
여기는 오륜대 순교자 성지 신학교 자리입니다. 마사지가 계시다는 소문을 결국 입수를 했습니다. 빨리 가보시죠.
여기가 예전에 그거였어요.
어, 어.
휴게실. 어, 들어오십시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에 마사제가 저희가 가톨릭대학교의 평생교육원 부원장 김성앙 신부님이시거든요. 신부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우리가 오리 하면 생각나는 캐릭터가 있잖아요.
네.
뭐, 네.
부디 먼저 맞춰도 되겠습니까?
어, 아, 이게 문제였어요.
문제 아닙니다.
와, 뭐야.
아 아니에요.
그냥 여쭤본 겁니다.
아, 나는, 나는 그, 뭐, 그런 거 인터뷰인 줄
네.
그럼 안 맞춰
알았어.
네.
안 맞춰 그러면 도날드 덕.
그, 뭐, 뭐였죠? 그렇죠. 도널드 덕입니다.
네.
도널드 덕이, 어, 1934년생이거든요.
에?
연세가 많으시네요.
카드 2번.
네. 정답.
왜?
어떻게 알았어요? 어떻게 알았어요?
와.
지금 지금 어 순간 당황스럽다.
와. 네. 힌트를 드렸는데, 와. 어때요? 이때요. 부대님?
어.
신부님들은 없지만 도널드 덕은 있어요. 여자친구가 있습니다.
어, 어, 안녕하세요, 어머니.
네, 안녕하세요.
네. 저희 왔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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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도널드 덕의 여자친구 이름은 뭘까요?
네.
부디 데이지.
와, 저.
정답! 1대1.
와.
와.
또 여- 여자 이름 제대로 제대로 알 수 있습니다.
와. 네.
여자 이름 제대로 제대로 알 수 있습니다.
와. 네. 그 도널드 덕 하면 또 생각나는 사람 한 명 있잖아요.
카드.
네, 문제 아니지만
문제 아니에요.
아, 문제 아니야.
맞춰주세요. 문제 아니지만 네.
구피?
어, 도널드 트럼프 도널드.
아, 나 미치겠다.
자, 그 인물
이거 왜 이게 왜 나와?
와, 미치겠다.
누굴까요?
카드.
네.
조 바이든.
정답.
아 바이든이었어요?
네, 2대 1입니다. 네.
아, 어 남자
대통령이시잖아요.
아, 그래서 인물 퀴즈가 그래서 인물 퀴즈가
남자 잘 몰라요. 남자 남자 잘 몰라요.
카데.
네. 어, 알 것 같아요.
이분이 그분 아니에요? 뭐 유명한 가수랑 이번에 난 블랙핑크의 블랙핑크의 어?
음, 네.
제니?
어.
어, 이걸, 이걸 어떻게 정답 맞췄다고 해야 되나요? 어떻게 해야 되나?
블랙핑크의 제니.
네. 정답.
제니 몰랐죠 사실.
나 알지.
아 그래요?
그분은 최근에 뭐 유명한 가수랑 그게 났잖아.
3대1. 문제를 주시려고 했잖아요. 3대1, 3대1,
뭐가 뭐가 났는데요
3대1.
3대1.
뭐가?
그 사귄다라고 그런
아
아,
뉴스가 났잖아요.
나한테 얘기도 안 하고 나한테 얘기도 안 하고 어.
3대1인데 우리가 한 5점을, 5점을 줄 수 있는
하나만. 아,
아
마지막 문제
아,
5점짜리 역전
하나 할게요.
똘똘마리.
역전의
똘똘마리.
네네네. 오륜대는 부산의 5개동을 합쳐서 가지고 있는 경관이라고 해서 오륜대 저수지가 유명하거든요. 다섯 개 동이 뭘까요? 다섯 개입니다.
뭔가요?
장전동
땡! 하나 드릴게요. 선두구동. 이건 모르실 것 같아서. 선두구동. 그 다음에 아까 우리 다녀온 데도 있고요.
그 두구동 두구동 그러거든요. 그
네.
그렇지 두구동
정확한 명칭이 선두구동이었구나.
선두구동. 그럼 네 가지가 남았거든요. 네 가지를 맞춰주시면 돼요.
해동동, 부곡동,
네. 네.
자, 이제 다시 이제 무,
명륜동.
땡.
무셔야 돼요.
에휴.
금사동
네.
어, 하나 남았다.
금사동 회동동
네. 아까 잠깐만. 금사동, 해동동, 선두구동.
회동동 두구동 어, 선두구동 장전동
말해주지 마세요. 땡. 다시. <laughs> 자,
선두구동, 부곡동, 해동동, 금사동,
정말 쉬운데 이거 하나 힌트. 이거는 진짜 쉬운 거예요. 제가 아까 오륜대 저수지 일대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오륜동.
네, 정답. 와, 이거는 제가
오리 효능은 예, 그 뭐야 피를 맑게 해주고 그다음에 이제 피부도 이렇게 맑게 해주고 요거를 예 저희는 초벌구이를 하거든요.
네네, 맞다. 네. 네. 어, 네네.
초벌을 굽습니다. 초벌구이를 해갖고 기름을 쫙 빼고 그 다음에 양념을 해가지고 근데 요게 예, 그래요 양념해가 먹으면 맛있어요. 그리고 요 겨울철 요즘은 이제 겨울철가 지금 나오는 철이니까
겨울초 음
네.
겨울철 이렇게 쌈 싸가 먹으면 진짜 둘이 먹다가 서이 죽어도 몰라요.
불포화 지방산이래요.
불포화 지방산
파리 들어있습니다.
불포화 지방산.
여기다가 이제 밥까지 볶아 먹으면 살이 쪄요.
음. 좋습니다.
어 카데 카데는 카데는 카데
나 불포화 지방산이라는 걸 오늘 처음 알았어.
카드는 카드.
카데는 카데 카데는 카데 카데는
자, 다 익었습니다.
카드는 카드입니다.
카데 아 이렇게
선생님 마늘 좋아하세요? 마늘 어떻게 먹어볼까요?
마늘 사랑스럽습니다.
네, 마늘 마늘.
마늘만 너만을 사랑한다. 에휴, 제 나이가 몇 살이야?
즐겁습니다. 오, 올해 1년이 너무 행복할 것 같습니다.
가 이제 밥까지 볶아 먹으면 살이 쪄요. 어, 카데, 카데는 카데는 카데
나 불포화 지방산이라는 걸 오늘 처음 알았어.
카드는 카드.
카데는 카데.